잠깐 기다려 주시겠어요? 이거 지금 바로 영어로 만들어 보세요. 초보자분들도 이런 문장을 쉽게 만들 수 있게 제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뿐만 아니라 10가지의 문장을 준비했거든요. 일상생활에서 많이 사용하는 표현이고요. 이것들을 이제 모두 여러분들은 3초 안에 바로바로 영어로 말할 수 있을 겁니다. 다 같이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문장, 잠깐 기다려 주시겠어요는 영어로 Could you wait a moment, please? Could you wait a moment, please? 이렇게 해주시면 되는데요. Can you 라고 하면 뭐뭐 해주시겠어요 라고 부탁하는 게 됩니다. 그런데 이걸 좀 더 공손하게 말하고 싶다. 혹시 해주시겠나요? 가능하신가요? 라고 하면 could you 이렇게 바꿔주시면 돼요. 편한 can you, 공손한 could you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Could you wait 하면 혹시 기다려 주실 수 있나요? 라고 물어보는 게 되고요. A moment. 기다리긴 기다리는데 잠깐만 기다려달라고 얘기하고 있죠. Could you wait a moment? 여기서 끝나지 않고 please까지 붙여준다면 더 공손한 느낌이 돼요. 잠깐 기다려 주시겠어요? 아주 공손하게 한번 말해보도록 할게요. Could you wait a moment, please? 좀 더 공손한 느낌을 온몸에 담아서 Could you wait a moment, please? 이렇게 해주시면 되는 거죠. 편하게 얘기하고 싶다면 Can you wait a moment? 이렇게 얘기해 주시면 되고요. Could you를 넣고 please까지 더하면 더 공손한 느낌, 조심스러운 느낌이 되는구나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영화 어땠어? 라고 묻고 있고요. 영어로 해볼게요. How was the movie? How was the movie? 친구가 영화 보고 왔다고 하면 궁금하잖아요. 그 영화 어땠니? 어떤 상태였니? 라고 해서 how was 패턴을 사용해 주시면 돼요. How is라고 하면 현재, 지금을 말하지만 영화를 보고 나서 어땠어? 그 본 게 예전이기 때문에 과거를 사용해서 how was라고 하는 게 더 자연스럽습니다. How was 다음에 그 영화는 어땠어? 너의 여행은 어땠니? 주말은 어떠셨나요? 등등 뭔가 물어보고 싶은 거 다 넣어주시면 돼요. 저도 월요일에 친구 만나면 How was your weekend? 너의 주말은 어땠니? 이런 질문 잘 하거든요. 뭔가 끝나고 나면 그냥 아 그랬구나 라고 넘어가는 것보다 How was the movie? 영화 어땠어? 이 정도 물어봐 주시면 딱 좋을 거예요. 세 번째는요. 내 핸드폰을 찾고 있어 라고 하고 있죠. 아, 어디 갔지 하면서 내가 막 찾아 헤맬 때 있잖아요. 저도 건망증이 좀 심한 스타일이기 때문에 핸드폰, 열쇠, 뭐 가방 같은 거 깜빡깜빡 할 때가 많거든요. 그럴 때마다 I'm looking for my phone. I'm looking for 이 패턴을 사용해서 말을 하곤 합니다.
Look for 이게 무엇 무언가를 찾다라는 의미고요. 찾았다보다는 어딨지 하면서 찾아 헤매는 이런 뉘앙스를 가진 표현입니다. 보통 진행형과 함께 사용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아, 어딨어 어딨어 하면서 찾는 거 있잖아요. 지금 찾고 있는 중이야 라고 해서 I'm looking for, I'm looking for 이렇게 되는 거죠. I'm looking for my phone. 내 핸드폰을 찾고 있어. 이런 의미가 되는 거죠. 내 핸드폰 찾고 있어. 영어로 I'm looking for my phone. I'm looking for my phone. 이렇게 되는 겁니다. 네 번째는요. 너 오늘 왜 이렇게 조용해? 라고 하고 있죠. 왜 이렇게 조용하니? 영어로는요. Why are you so quiet today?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되는데요. 평소에 정말 시끄럽고 말 많고 막 이런 사람이 갑자기 무슨 침묵을 딱 지키면서 너 무슨 수행하니? 라는 느낌 들 정도로 조용하다면 Why? 이유가 궁금하잖아요. 왜 그래? Why? 너는 조용하니? Are you so quiet? Quiet 하면 조용한인데요. 이거를 보통 질문할 때는 do you가 아니라 상태를 물어보는 are you로 질문을 해주셔야 됩니다. Do you로 묻는다면 뒤에는 가다 go, 먹다 eat, 달리다 run 이런 동사들이 등장하고요. 예쁜, 조용한, 용감한 이렇게 뭐뭐 한으로 끝나는 상태를 나타낼 때는요. are you랑 함께 써주셔야 됩니다. 강조해주는 so와 함께 are you so quiet 이렇게 하면 왜 그렇게 조용해 이렇게 강조를 해줄 수 있는 거죠. Why are you so? 여기까지 패턴처럼 또 많이 사용돼요. 제 패턴책에서도 이거 등장했거든요. Why are you so? 왜 그렇게 뭐뭐 하니? 라는 말이고요. 왜 그렇게 조용해? Why are you so quiet? Why are you so quiet? 오늘따라 오늘 왜 그렇게 조용하니? 라고 하면 시간은 맨 뒤에 붙여주시면 돼요. Why are you so quiet today? 이렇게 시간까지 한꺼번에 얘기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다섯 번째는 너 보통 몇 시에 일어나? 라고 묻고 있죠. 너는 보통 몇 시? 이번에 궁금한 건 왜 그런 거야? 라는 이유가 아니고 몇 시라는 시간이 궁금한 겁니다. 이렇게 궁금한 게 있으면 맨 앞에 넣어주시면 돼요. 언제, 어디서, 무엇을 어떻게, 왜 이런 것들 말이죠. When do you usually get up?
When do you usually get up? 여기서는 when을 사용해 봤는데요. 물론 구체적으로 시간이 궁금하다면 what time 이거를 사용해 주는 게 조금 더 정확하고요. 그냥 전체적으로 언제야 라고 하면 when도 괜찮습니다. 둘 다 구분 없이 사용해 주시면 되지만 나는 시간을 듣고 싶다 라고 하면 what time에 써주시면 돼요. 그리고 뭐뭐 하니, 상대방이 뭐뭐 하니라고 할 땐 do you. 앞에서는 우리가 are you로 질문했지만 이번에 뒤에 보니까 get up, 일어나다, 뭐뭐와 다로 끝나는 동사가 등장했으니까 do you로 질문을 해주셔야 되는 거죠. Do you usually get up? 이번에는 usually가 붙어서 보통 뭐뭐 하니라는 의미까지 함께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뭐 붙였다가 나중에 뭐 안 쓰고 얘기했다가 뭐 여러 가지로 얘기할 수 있거든요. 이런 것들이 아직은 좀 어색하고 처음 만나봤으면 아직 사용하기 좀 그렇지만 시간이 지나고 몇 번 얘기하다 보면 아, 이때는 이런 느낌 날 때는 usually 붙이는 게 좋겠구나. 아, 뭐뭐 하니가 아니라 너 보통 뭐뭐 해? 라고 할 때는 usually를 붙여보자. 이게 몸이 기억해서 얘기할 수 있으면 가장 좋습니다. 언제 너는 보통 일어나니? When do you usually get up? When do you usually get up? 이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여섯 번째는 주말에 뭐 해? 라고 묻고 있습니다. 주말에 뭐 해? 영어로 What do you do on weekends? What do you do on weekends? What is your hobby? 취미가 뭐니? 사실 이런 건 좀 딱딱하기 때문에 잘 쓰지 않는 거고요. 원어민들은 이 질문을 더 많이 합니다. 우리가 보통 취미 생활은 남는 시간에, 일하지 않는 시간에 막 즐기는 것들이잖아요. 주말에 일을 가지 않죠. 그때 보통 주로 하는 활동이 취미가 되잖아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물어보고 싶다면 What do you do? 무엇을 하니? On weekends. 주말에는. Weekends라고 해서 s를 붙여줘서 뭐 하나의 주말이 아니라 평소 주말들, 이 주말들에는 뭘 하니? 라고 물어보는 게 됩니다. What do you do on weekends? What do you do on weekends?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되는 거죠. 이거는 그대로 외워놨다가 나중에 조금 어색할 때, 뭔가 말하다가 끊겼을 때 물어보고 싶다. 아, 뭔가 좀 정보를 좀 얘기하면서 대화를 좀 길게 하고 싶다. 이거 물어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상대방이 뭐 테니스를 쳐요라고 하면 어? 저 테니스 좋아하는데, 혹은 저도 하는데 이렇게 말할 수 있고요. 여러 가지 정보 중 나랑 맞는 거 찾아서 대화를 다시 이어가고 이런 식으로 가져가시면 될 거예요.
일곱 번째는 나는 음악 듣는 걸 좋아해 라고 말하고 있고요. 영어로 해볼까요? I enjoy listening to music. I enjoy listening to music. 이렇게 됩니다. 우리 취미를 말할 때 my hobby is 이것도 좀 어색하지 않을까요? 내가 즐겨하는 것들, 이게 취미가 되니까 원어민들의 자연스러운 표현은 I enjoy ing가 돼요. Listen to music. 음악을 듣다, 음악 감상을 하다 하거든요. 이거에다 ing 붙이면 이제 내 취미를 얘기할 수가 있는 거죠. I enjoy listening to music. I enjoy listening to music. 나는 음악 듣는 걸 좋아해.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한 번 더 얘기해 볼까요? I enjoy listening to music. 여러분의 취미가 있다면 여기 넣어주시면 되고요. 제 취미를 말하면 I enjoy playing badminton. 저는 배드민턴 치는 거 요즘 굉장히 즐겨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얘기하면 아, 이 사람이 취미가 배드민턴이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겁니다. 여덟 번째는 벽에 거미가 있어 라고 얘기하고 있고요. 영어로 해볼까요? There's a spider on the wall. There's a spider on the wall. 보통 긴급하게 얘기하는 경우가 많겠죠. 어떤 존재가 있다고 할 때, 뭐 사물도 되고요. 여기 있는 것처럼 뭐 벌레 같은 것도 되고요. 혹은 건물이 있다라고 할 때도 there is, 짧게 줄여서 there's 이거 사용할 수 있습니다. There's a spider. 네, 스파이더맨 이거 있죠? 영화 거미 인간이죠. 거미는 spider. 중간에 있는 게 약간 파가 아니라 된소리 빠 이 정도로 납니다. 강세 주면서 spider 이렇게 얘기해 주시면 돼요. 자, 거미가 있습니다. 다시 해볼까요? There's a spider. There's a spider. 어디에 있죠? On the wall. 벽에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죠. 벽에 거미가 딱 달라붙어 있겠죠. 그래서 옆에가 아니라 벽에라고 그냥 표현하는데요. 뭐 위에 있거나 아래에 있거나 옆에 있거나 상관없습니다. 접촉해서 붙어 있으면 다 on을 사용해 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on the chair 하면 의자 위에 어떤 사물이 있는 걸 상상해 주시면 되고요. On the wall 하면 벽에 착 달라붙어서 거기 뭐 거미가 있다거나 시계가 걸려 있다거나 이런 걸 상상해 주시면 됩니다. 떨어지지 않고 붙어 있다면 다 on을 사용할 수 있어요. 벽에 거미가 있어. 자, 머릿속으로 이미지를 그려보면서 얘기해 볼게요. There's a spider on the wall. There's a spider on the wall. 이렇게 되는 거죠. 아홉 번째는 이 방은 내 방보다 더 커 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 방은 내 방보다 더 커. 영어로 해볼게요.
This room is bigger than mine. This room is bigger than mine. 이렇게 됐고요. 이 방, this room, 그냥 큽니다라고 하면 is big. 간단하게 끝나요. This room is big. 그 방은 커요. 이렇게 얘기할 수 있지만 조금 심심하잖아요. 좀 비교를 하면서 상대방의 머릿속에 더 그림이 잘 그려보게 그렇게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어떤 대상을 가지고 와서 비교를 해주시면 좋겠죠? 보통 크다가 big이면 뒤에 er을 붙여서 더 크다, bigger 이렇게 표현해 줄 수 있고요. 뒤에 than을 넣어서 비교 대상도 말할 수 있습니다. 만약 제 방을 와본 사람이 있으면 아, 이 정도 크기구나 라고 알고 있는 상태에서 This room is bigger than mine. 와, 이 방은 내 거보다 더 커요 라고 제가 얘기한다면 아, 정말 이 정도로 크구나 라고 더 구체화시켜서 이해할 수 있을 겁니다. This room, 이 방은요, is bigger, 더 커요. Than mine, 나의 것, 나의 방이 되겠죠? 내 것보다 큽니다. 이렇게 됩니다. 가장 기본 표현 This room is big. 이거를 만들 수 있다면 비교급을 사용해서 더 자세하게 얘기하는 것도 한번 해보시면 좋습니다. 마지막 10번째는요. 그럴 뜻은 아니었어 라고 하고 있죠. 뭔가 오해가 생겼을 때 내가 의도한 거 아니야, 나 그럴 뜻이 아니었어. 이런 식으로 좀 변명 아닌 변명을 할 수 있는데요. I didn't mean it. 이 정도 되는 것들은 외웠다가 그대로 써주셔도 좋습니다. Mean 하면 의도하다, 의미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요. I didn't mean it. 뭐뭐 하지 않았어. 그것을 의도하는 거. 즉, 내 의도가 아니었다. 일부러 한 거 아니었어. 그럴 뜻은 아니었어. 이 의미를 모두 전달해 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뭔가 오해가 발생할 수 있을 것 같은 상황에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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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 didn't mean it. 아니, 아니. 그럴 뜻이 아니었어요. 이거 오해입니다. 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죠. 한 번 더 좀 자연스럽게 말해볼까요? I didn't mean it. I didn't mean it. 실제 상황처럼 얘기해 주셔야지 나중에 더 잘 쓸 수 있을 거예요. 마지막 한 번 더. I didn't mean it. 마지막 퀴즈는 10가지 우리 배운 거 다 얘기하면 좋겠지만 일단 한 가지부터 시작해 주시면 되고요. 물론 나는 시간이 좀 있다. 오늘 배웠던 거 천천히 보면서 하나씩 만들어 보고 안 되면 돌아가서 다시 보고 이런 식으로 하면서 모든 문장 한번 얘기해보고 써보는 걸 추천해드립니다. 여기까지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찾아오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